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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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죠. 지금 어, 밥을 뭘 먹을까 고민 중인데 뭘 먹으면 좋을지 함께 고민해 볼래요? 今日のご飯、夜ご飯をちょ、ちょっと悩んでいますけど、何がいいかちょっと一緒に相談してください。I want to eat dinner, so but um, um, I can't choose now. Please, please help me. <laughs> Help me. <laughs> 에스오에스. <laughs> 아, 이렇게 오랜만이죠? 제가 요새 조금 얼굴 너무 안 비춰가지고 다들 안 그럴 수, 수도 있겠지만 전 좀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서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보고 싶어서 왔는데 여러분들은 뭐하고 계시나요? みんな何をしていますか？皆さんが会いたくてこうしてライブで会いに来ましたけど、皆さんは会いたかったですか？皆さんも会いたかったですか？ I miss you everyone. Miss me? I'm Korean. I'm Korea. I'm in Korea now and um, this is my house. <laughs> So this is my uh, um, favorite place. Favorite place. 안 되겠다. 영어 하면 되겠다. 안 되겠다. <laughs> 여기는 저희 집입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알 수도 있고 이렇게 날씨가 너무 추워져가지고 혼자 이렇게 있는 게 쓸쓸하네요. 예, 요새 조금 뭐 바빴어요. 이렇게 뭐 준비할 것도 좀 많았고 촬영도 좀 이렇게 여러 가지 하고 있고 연습도 하고 있고 하면서 좀 바쁘게 지내고 있었는데 여러분들은 뭐 하고 계셨나요? 보고 싶었나요? I'm Crying 불러달라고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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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앉은 정적 속 텅 비어버린 방에 울리는 심장 소리 외로움은 노래할 힘이 없어요. 배고파가지고 너무 배고파요. 어떤 게 나아요? 머리 스타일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올린, 올린 스타일, 이렇게 올린 머리, 아니면 이렇게 내린 머리. 이거 확실히 어려 보여. 뭘 이러고 있어야겠다. 반만 올려야겠다. 이쪽은 내렸고 이쪽은 올렸고. 아, 나 머리 잘하는데? 크리스마스 때 여러분 저 팬미팅 하잖아요. <clears throat> 사실 제 여기 이렇게 얘기할 겸 그 제가 팬미팅에서 되게 좀 의미 있는 곡을 부를 거예요. 음, 되게 뭐랄까 십이 년, 뭐 이천팔 년도에 제가 데뷔를 했으니까 뭐 그때 거의 이천구 년도, 뭐 이천팔 년도, 그러니까 십이 년 정도 됐죠, 연차로. 근데 그 정도 됐는데 그때부터 저희를 좋아해 주셨던 분들이라면 되게 많이 뭐랄까 와닿을 만한 노래를 불러볼까 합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을 울릴 작정으로 노래를 선곡했는데 사실 그 곡을 조금 편곡을 했어요. 그래서 뭐랄까 편곡을 해서 이제 모니터 한다고 이제 들어보는데 어, 제가 눈물이 날 것 같더라고요. 큰일 났어. 아무튼 그러니까 여러분들 눈물 장전하고 오세요. 크리스마스인데 되게 따뜻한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뭐랄까 제가 느껴, 느끼고 뭔가 여러분들께 전달하고 싶은 그 감정을 여러분들께서도 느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마음이에요.
음. 아무튼 노래 계속 노래 불러달라는 분들이 이렇게 많지? <clears throat> 지금 안 그래도 차에서 노래 엄청 부르다 왔는데 어, 아, 나 저녁 빨리 알려줘. 뭐 먹어? 뭐 먹을까? 뭐 먹을까요? 이렇게 누워도 돼요, 저? 오늘 좀 뭔가 좀 얼굴 상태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뭐 먹을까요? 뭐 먹으면 좋을지 알려주세요. 돈가스, 육개장? 음, 갈비탕. 음, 뭐 등등. 소고기. 고기를 먹어야겠다. 일단 육식을 할 겁니다. 육식을 할 건데 고민을 좀 하고, 제가 직접 요리하는 거 보고 싶지 않아요? 요리해서 먹는 거? 僕が直接料理して食べること見たいんですか? <laughs> 하지만 저는 배달을 해서 먹을 거예요. 아무튼 이제 밥을 시키러 가봐야겠다. 아무튼 이렇게 잠깐 인사하러 왔어요. 하, 빨리 저도 여러분들 만날 생각에 너무 떨리네요. 요리는 기범이가 하자. 이거 당신 저의 요리를 너무 과소평가하시는 것 같은데 십 년 전과 지금의 저는 많이 다릅니다. 안 돼, 다쳐. 이런, 아우, 마음 왜 이렇게 고와요. 근데 사실 요리도 안 할 뿐더러 뭐 요리 제가 해봤자 그냥 구워 먹는 거? 고기 구워 먹는 거나 진짜 간단한 거 있죠. 뭐 감바스, 김치찌개, 아니면 뭐 삼겹살 잘 굽고, 음, 그 정도? 그 정도, 정도밖에 할 줄 몰라요. 김치도 잘, 아, 김치 부침개 이것도 잘 부치고.
아무튼 요리는 조심히 해야 되죠. 여러분들 요리 잘하세요? 요리 잘하는 사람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아티스트, 아티스트. 요리사도 아티스트. 진짜 요리 진짜 나중에 배워서 나도 내가 어디 가서 좀 요리 좀 한다고 얘기하고 싶다. 키형처럼. 음. 아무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추울 텐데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사진도 조만간 예쁜 거 많이 찍어서 올릴게요. 갈게요. 바이바이.